샬롬, 반갑습니다. 2021년 12월 9일 대림절 묵상 영적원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공간, 고성준 목사님이 쓰신 책 가지고 대림절 묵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원리는 영은 믿는 것이고 혼은 이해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성경은 이 세상 지혜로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지혜란 이 땅의 것을 이해하는 기능이지 영적인 것을 이해하는 기능이 아닙니다. 이성으로 영적인 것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영적인 것은 이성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반지성적인 분은 아니시지만 초지성적인 분이십니다. 때문에 우리의 지혜와 이성으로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믿음을 통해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다 이해할 수 없어도 믿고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이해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얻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지혜를 멸하시고 총명을 폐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19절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1장 25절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고린도전서 1장 27에서 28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여기서 지혜 있는 자는 이성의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을 말합니다. 사람의 지혜는 보이는 세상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혼과 육을 강화시킵니다. 영을 강화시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인생을 사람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영이 활성화되고 강해집니다. 이것이 고린도전서가 이야기하는 두 번째 영적 원리입니다. 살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혼과 영이 대립하기 시작합니다. 혼은 왜를 묻기 시작하면서 이해하려고 애를 쓰지만 이해할 수 없습니다. 결국 시험에 들고 영적으로 침체가 됩니다. 영적으로 침체되는 이유는 혼과 육을 강화시켰기 때문입니다. 영은 믿는 것이고 혼은 이해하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을 이해하려는 혼이 강화되면 영은 침체됩니다. 반면에 영은 왜를 묻지 않습니다. 그냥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습니다. 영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발휘될 때 우리 영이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믿음은 영의 기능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다 이해되고 모든 것이 다 완벽한 상황 속에서는 믿음이 발휘될 여지가 없지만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비로소 우리의 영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이해하려고 하는 우리의 혼의 작동이 멈추는 곳에서 우리의 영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십니다. 여전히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발휘될 때 비로소 영적 성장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영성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믿음으로 통과할 때 만들어집니다. 영적 권위가 부어지는 원리는 억울한 일을 묵묵히 통과할 때입니다. 성경과 신학적 지식이 아니라 억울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당하는 상황 속에서 묵묵히 하나님을 의지할 때입니다. 빌립보서 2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으로 꿇게 하시고, 예수님께서도 억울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통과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며 아무 불평과 원망 없이 통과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영적 세계의 원리입니다. 억울한 상황을 통과하고 있다면 묵묵히 통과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영적 권위를 부여하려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영적인 원리를 따라 살아야 영이 강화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영적인 삶에는 질서와 평안과 안식과 기쁨이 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하나됨은 축복입니다. 불의한 일상을 묵묵히 견디십시오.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싶은 유혹이 있지 않습니까? 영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은 무엇이며 억울한 일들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묵묵히 걸어가십시오. 사랑의 하나님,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 너무 답답했습니다. 여전히 믿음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육과 혼으로 반응했던 모습을 이제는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믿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찬양은 찬송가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